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연준 또 정말 어쩔 수 없이 역사상 처음은 아니지만 1994년 이후로 0.75 base point를 올린 걸 오늘 알 수 있죠. 연준이 이렇게 과감하게 금리를 인상시킨 이후에는 아무래도 지난달에 나온 인플레이션 비율이 8.6%로 4월달보다 훨씬 더 높게 나왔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크게 인플레이션 비율이 40년 평생 올라가고 있는데 너 연준이 아무래도 맨날 이제 단기간으로 잠시 일시적인 거다라고 했다가 지금 계속해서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이제 자기들도 뭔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예상은 0.50 베이스였는데 이제 0.75 베이스를 올렸어요. 0.75 베이스를 올려서 오늘 마켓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크게 큰일 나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이미 마켓은 0.75 혹은 그 이상을 이제 가격을 반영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연준이 발표가 있고 난 뒤에 계속해서 주식 그리고 crypto까지 많이 올라간 걸 볼 수 있었죠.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11%가 계속 이상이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이제 crypto가 살아나는 게 아니냐라는 분위기도 있지만, 하지만 주식이나 crypto나 지금 당장 이 분위기 때문에 계속 크게 상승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러한 이유에는 이게 지금 방금 시작이다라는 거죠. 어떤 거 면에서 시작이냐면 이제 경기 침체가 오는데, 경기 침체란 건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GDP라고 국내 총 생산량이 2분기 내내 마이너스 표기가 되면 그게 진짜 경기가 침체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7월 28일 날 있는 이제 GDP 보고서가 나오면 이게 만약에 또 마이너스 비율을 보이면 이거 정말 공식적으로 이제 경기 침체 분위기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켓이 이제 7월 말쯤에 되면 굉장히 긴장을 하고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초점을 맞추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마이너스가 나온다 그러면 정말로 크게 많이 sell off 되고 마켓 또 crypto 또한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S&P 500 같은 경우는 bear market에 들어섰는데요. 이 S&P 마켓이 bear market에 들어가면 항상 어떤 일이 있냐면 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 약 1년 정도 이상이 걸리는 거예요. 1년 있다가 다시 회복세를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마켓이 회복됐다고 해서 지금이 기회다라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러한 이후에는 앞으로 GDP 발표가 나오는 거 7월 28일 날 꼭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일론머스크가 이제 쿼터 2분기 발표가 있을 때쯤 이제 계속해서 일론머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분기마다 최고 성적을 보여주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는데, 지난번에 상하이가 이제 락다운이 되면서 공장이 잠시 멈췄는데 그것 때문에 영향이 있어요. 안 좋은 영향이 있는데 더구나 비트코인까지 가격이 떨어져서 이제 테슬라의 포트폴리오에 마이너스 성적을 주면 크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제 일론머스크가 crypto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을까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급을 했는데, 바로 일론머스크가 다음날 자기 트위터에 대고 crypto night이라고 말을 하면서 다시 한번 사람들한테 이제 crypto를 잊지 말고 crypto에 계속해서 좀 집중하자라는 뜻이죠. crypto를 버리지 말자라는 뜻도 없지 않아 암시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약 11% 정도 올라갔고요. 또 다른 crypto들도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게 계속해서 상승한다라가 아니에요. 더 크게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더 크게 하락하고 또 이제 계속 GDP 국내 총 생산 비율을 봐서 저희가 한번 더 크게 기회가 올 수 있다라는 얘기죠. 제가 말을 상당히 빨리 했는데 다음 영상에는 침착하게 다시 한번 영상을 길게 제대로 섬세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하게 이렇게 소식 전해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